같은 가격 2억 5천 정도의 시세가 나가는 아파트와 빌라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억 5천짜리 아파트라고 한다면 경매에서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 물건이나 보는 게 아니라요, 내 투자금에 맞는 물건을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빌라가 좋냐 아파트가 좋냐 포인트들을 몇 가지 설명드리고 물건 검색을 할 때 필요한 몇 가지 팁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떤 물건을 고를지에 대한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시고 도전하신다면 훨씬 더 재밌는 경매 물건 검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선 빌라와 아파트 물건 개수부터 차이가 납니다. 2025년 3월 기준으로 서울 빌라는 무려 1,400건, 아파트는 300건입니다. 물건 개수가 빌라가 5배는 넘게 나와 있다는 것이죠. 경기도도 마찬가지인데요. 경기도의 빌라는 약 1,200건, 아파트는 700건 정도로 2배가량 빌라가 더 많습니다. 그만큼 도전할 수 있는 물건이 빌라가 몇 배는 더 많다는 뜻인데요. 물건 개수가 적은 것보다 많은 것이 경쟁을 줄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경쟁률도 다릅니다. 실제 경쟁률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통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2024년도에 전국에 있는 아파트 물건의 평균 경쟁률이 몇 명이 들어오냐면 지금 7.15명입니다. 7명 정도가 들어와서 경쟁을 했다라는 뜻인데요. 그에 반해서 다세대 주택이 우리 빌라인데요. 빌라 같은 경우에는 평균 경쟁률이 몇 명 들어왔냐면 3.3명입니다. 거의 2배 가까운 경쟁률 차이가 나는데요. 실제 현장에서는 인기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최소 30명에서 40명 가까이 들어오기도 하고요. 빌라는 평균적으로 10명 내로 왔다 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쟁률에서 빌라가 훨씬 더 적은 경쟁률을 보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경쟁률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아파트는 시세조사가 아무래도 명확하고 그리고 정보도 많고 자료도 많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접근하기에 굉장히 좋은 면이 있습니다. 게다가 환금성도 뛰어나죠. 하지만 빌라 같은 경우에는 개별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부동산 사장님조차도 이게 정확히 얼마인지 말씀해 주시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라 같은 경우에는 시세조사가 까다롭고 환금성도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빌라의 경쟁이 줄어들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낙찰가율도 빌라가 더 낮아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세 번째로는 수익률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같은 가격 2억 5천 정도의 시세가 나가는 아파트와 빌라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억 5천짜리 아파트라고 한다면 경매에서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놀라시면 안 됩니다. 최소 2억 3천만 원 이상은 써야 낙찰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빌라가 2억 5천이라고 했을 때 실제 낙찰되는 가격은 2억 1천만 원대 정도로서 시세 차익이 아파트와 빌라가 거의 2배 이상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만큼 실제 떨어지는 순수익에서도 2배에서 3배 정도는 나는 게 기본인데요. 이런 것들을 살펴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할 것인지 빌라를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수익이 적더라도 빠르게 한 바퀴를 돌려보면서 수익을 얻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아파트, 그게 아니라 수익을 조금 더 크게 내고 싶은 분들이라고 한다면 빌라를 선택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물건 검색하실 때 아무 물건이나 보는 게 아니라 내 투자금에 맞는 물건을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대출까지 일으킨다는 가정하에 나의 투자금에다가 곱하기 4.5를 해보면 내가 안정적으로 써도 되는 입찰가가 나옵니다. 3천만 원을 갖고 있는 분들이 내가 물건을 고른다고 했을 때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최대 입찰가는 1억 3,500만 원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정도에도 도전할 수 있는 물건이 있을까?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떤 물건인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부천에 있는 한 빌라입니다. 건물 면적은 18.9평이고요. 최초 감정가가 2억 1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1억까지 유찰이 되어 있습니다. 보존 등기는 2000년대로서 조금 오래된 주택이긴 합니다. 근데 그만큼 경쟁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자, 사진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방 구성이나 전체적인 빌라의 컨디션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안문은 지금 없는 상태라서 바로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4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 다음에 바깥에서 보면 연식이 조금 느껴지긴 합니다. 아마 많은 초보자분들이 신축급의 물건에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있는 물건들을 고르시려고 하실 텐데, 그것보다도 우리가 관점을 조금 달리 봐서 조금 연식이 있더라도 수리를 해서 가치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빌라를 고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자, 현재 지금 물건의 상태 확인해 봤고요. 엘리베이터는 없는 4층에 있는 방 3개짜리 빌라입니다. 경매 물건 주위를 보면 많은 빌라들이 밀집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빌라가 많이 몰려 있다는 것은 이곳에 빌라에 대한 수요가 충분히 많이 있다라는 뜻으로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좌측에 보면 서해선 원종역이 있는데요. 이곳까지의 거리는 조금 있는 편입니다. 도보로 10분 정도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자, 다행인 점은 우리 물건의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서게 되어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한다고 하면 훨씬 더 빨리 역까지 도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물건의 권리 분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임차인이 없고 소유주가 모두 사용하고 있다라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권리 분석은 소유자가 점유할 때는 권리 분석을 더 이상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 등기는 모두 다 소멸하기 때문에 안전한 물건입니다. 지금 1억까지 떨어진 이 물건, 과연 시세는 어느 정도 갈까요? 대략적으로 손품을 한번 팔아보도록 할 텐데요. 방 3개짜리 20년 이상 된 빌라들이 어느 정도 가격대에 나와 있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1제곱미터 25년 이상 된 오래된 빌라들이요. 1억 4,500 그리고 1억 6,900 또 한번 살펴보면요. 지하 1층이 1억 2,500, 3층이 1억 3,500. 자, 그 다음에 또 살펴보면 59제곱미터의 면적이 2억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자, 주변의 매물들도 다 살펴보면요. 최소 1억 3천에서 1억 4천 선은 우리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물건은 1억 500까지 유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 물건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는 말은 1억 500이라는 말은 최저가 기준으로 내가 얼마 정도의 투자금이 있어야 되느냐, 약 2천만 원만 있어도 도전을 할 수 있는 물건이다 라는 계산이 서게 됩니다. 경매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물건 검색을 하실 때 아파트보다는 빌라를 도전할 때 경쟁도 줄어들고 수익도 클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물건 검색을 할 때 내 투자금에다가 곱하기 4.5를 해보면 충분히 입찰 가능한 물건의 범위까지 알 수 있다는 팁을 하나 드렸습니다. 어떤 물건을 고를지에 대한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시고 도전하신다면 훨씬 더 재밌는 경매 물건 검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